서기 기원전 1000여 년 은나라 37대 주왕 시절 포악한 주왕은 조공을 바치지 않는다는 이유로 익주성의 성주 소호를 죽인다. 소호의 딸 달기는 서백후의 아들 희발을 사랑하지만 아버지의 원수를 갚기 위해 주왕의 후비가 된다. 주왕의 총애를 받은 달기는 왕후가 되어 주왕을 손아귀에 넣는다. 희발의 아버지는 달기를 그대로 두어서는 안 된다며 희발에게 달기를 암살하라고 명령한다. 조공 상납차 궁에 온 희발은 달기의 처소에 잠입했다 붙잡히지만 달기의 도움으로 탈출한다. 희발은 다른 제후들과 함께 군사를 모아 주왕을 치러 궁으로 몰려온다. 달기는 주왕에게 비로소 자신의 진심을 밝힌다. 이 싸움에서 달기와 주왕 모두 숨을 거둔다. 수원화성에서 전쟁이 일어났을까? 영화의 배경은 기원전 1000여 년 은나라 37대 주왕 시대이다. 시대와 맞지 않는 영화 배경이지만 만약 수원화성에서 고대 방식의 전쟁이 일어났으면 어떻게 전개되었을까? 재밌는 상상을 하며 영화 촬영 당시 수원 화성의 모습과 이야기입니다. 영화의 배경은 기원전 1000여 년 은나라 37대 주왕 시대이다. 역사 영화 제작의 중요한 요소 중의 하나가 시대와 맞는 장소의 선택일 것이다. 대규모 세트를 만들어 시대의 사실성을 부여하기도 하지만 경제적 여건상 그리 만만한 일이 아니다. 그래서 영화 내용에 최대한 맞게 촬영 장소를 물색하는 것이다. 하지만 영화를 보다 보면 옥의 티처럼 장소와 시대적 배경이 맞지 않는 장면들이 나오게 되고 어찌 보면 역사 관련 영화의 한계란 생각이 든다. 영화 달기도 마찬가지다. 수원화성을 알지 못하는 관객들에게는 문제가 되지 않지만 아는 사람들에게는 옥의 티라 할 수 있다. 영화 달기의 수원 장면은 세 곳이다. 처음 도입부와 마지막 대규모 전쟁 장면이 현재의 장안문과 화서문 사이 장안공원이다. 수원화성이 복원되기 전이었기 때문에 당시 여장 부분들은 대부분이 남아있지 않았지만 영화에서는 일부 여장을 세트로 제작하여 촬영한 장면도 보인다. 무엇보다도 수원화성의 성벽들이 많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이런 대규모의 전쟁 장면들이 연출되지 않았을까.
보물로 지정되어 있는 화서문과 서북공심돈에서의 전투 장면도 있는데 지금은 가능하지 않겠지만 화재 장면들도 있어서 조금은 아찔한 부분이 있다. 동장대인 연무대 앞에 대규모 세트 제작도 보인다. 당시의 국내 경제 여건을 생각해보면 제작비를 생각하게 만드는 장면이지만 홍콩과의 합작 영화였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았을까. 영화의 마지막은 절묘하게 맞아떨어진 장면이다. 당시 동북공심돈은 6.25 전쟁으로 파괴되어 복원되지 않았는데 그 모습이 영화에서는 전쟁으로 성이 함락되어 파괴된 상황과 아주 조화롭게 어울렸던 것이다. 재미난 일화가 있다. 많은 인원이 동원되는 전쟁신의 병사들은 당시 수원에 있는 학생들이 출연하였고 당시 그 학생들은 영화 배우가 되었다고 자랑도 했다는 이야기도 전해진다. 그 당시 참여했던 학생들은 지금은 장년층이 되었다. 이 영화를 다시 본다면 그 시절을 떠올릴 수 있는 좋은 추억거리가 되겠다는 생각이 든다. 그 시절 학생들을 찾아보는 것도 좋은 이야기거리가 되지 않을까. 지금의 수원화성은 소중한 우리의 문화재이고 세계문화유산이기 때문에 실제 문화재를 대상으로 폭파와 화재, 성벽을 파괴하는 장면들은 촬영할 수는 없을 것이다. 이젠 컴퓨터 그래픽을 활용할지도. 아무튼 수원화성이 배경이 되는 대작의 전쟁 영화를 기대해 본다면 황당한 꿈일까?
문제는 역사적으로 수원 화성 축성 이후에는 성을 중심으로 한 전쟁 상황이 없었다는 사실. 재미있게 영화도 보시고 영화 속 수원의 촬영 장소도 찾아가 보는 또 다른 흥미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